가까운 이제 한일 간의 가정법은 이런 게 있습니다. 어, 그, 일본이 지금 잃어버린 지 삼십 년인데요. 원래 그렇게 됐느냐 하면은, 에, 미국이 이제 워낙 일본이 지투로 미국을 넘보니까, 어, 프라자 합의라는 걸 해가지고서 엔고를 했던 거 아니에요. 이제 미국이 그냥, 어, 일본의 그 여러 가지 뭐 막 팔아먹는 그런 것, 무역을 좀 뭐랄까 힘들게 하기 위해서 엔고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프라자 합의를 했는데, 에, 그로부터 이십 년, 잃어버린 십 년, 이십 년 지나면서 그 아베가 집권했을 때 유명한 아베노믹스는 뭐냐면은, 에, 내수를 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, 왜냐하면 수출 어려우니까 엔고 때문에, 에, 화폐 발행을 많이 했어요. 엔고를 이렇게 해서 엔저를 막 이렇게 그 남발한 거죠. 그렇게 하면 이제 소비가 되고 내수라도 잘 될 줄 알았는데, 일본 사람들은 돈 주면 돈을 가지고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